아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안녕하세요. 저는 패션 유튜버 짱구대디라고 하고요. 어, 평소에 패션에 관심이 많고, 음, 제 채널에 처음 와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할게요. 지금 시청자분이 질문을 해주셨어. 지금 내가 가죽 자켓을 사고 싶은데 솔직히 가죽 자켓 조금 부담될 수 있는 가격이잖아요. 진짜 싸봤자 십오만 원, 십칠만 원이 사면 진짜 싸게 사는 거거든. 그 정도면 진짜 싸게 사는 건데 그거 말고 좀 한 팔, 구만 원짜리 인조, 인조 가죽 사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. 근데 저는 인조 가죽은 추천 안 해요. 왜냐면 팔, 구만 원이잖아. 팔, 구만 원. 그러니까 리얼 레더 살 수 있는 거랑 구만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제가
초록필살껌님 추천 감사.
아, 감사합니다. 지금 제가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라이더 중에 괜찮은 걸 하나 알려드릴게요. 뭐냐면 무신사 가서, 이게 요즘 제가 왜 추천을 안 하냐면 요즘 그 라이더 자켓 잘 나오는 브랜드도 되게 많고 가성비 가죽 자켓 브랜드가 되게 많단 말이야. 그리고 무신사는 뭐가 있다? 추가 할인이 되게 많이 돼요. 봐봐. 지금 어, 이거로, 이거로 볼게. 일단 그 소가죽이 라, 라이더는 소가죽이 기본이니까 소가죽으로 볼게. 그리고 양, 이게 소재 차이가 싼 티가 나. 그 뭐 아무리 뭐지? 페이크 레더를 좋은 걸 쓴다고 해도 싸, 싼 티가 확실히 나요. 적립금 선할인을 하고 보유 적립금 사용하고 어, 지금 만 삼천 원 쓸 수 있죠. 만 삼천 원 쓰면 십칠만 원이란 말이야. 그리고 제가 이건 쿠폰이 안 되네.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한 십칠만 원, 십칠만 원, 십팔만 원대 라이더 자켓을 살 수가 있어요. 아, 본인이 진짜 돈이 너무 없어. 근데 가죽 자켓 느낌을 내고 싶어요. 그러면은 뭐 사는 걸 말리진 않겠는데, 가죽 자켓 리얼 레더 있잖아. 리얼 레더 소가죽을 사면 일 년 입고 버리는 게 아니라, 그거는 제가, 제가 일반적으로 추천해드리는 가죽은 유행 타는 디자인도 아니고요. 그래서 평생 입을 수 있어. 그냥 이게 낡아도 가죽은 낡, 낡는 대로의 매력이 있거든. 여기가 막 주름 생기고 막 여기 살짝 상처나고 그러면은 그 매력으로 입는 거예요. 자기, 자기 몸에 길들여지는 그런 맛으로 입는 거라, 웬만하면 하, 어차피 삼, 사 년 더 입을 거 십만 원 더 주고 리얼 레더 사는 걸 추천하고요. 본인 진짜 진짜 돈이 없고 너무너무 이런 라이더 스타일 입고 싶으면 추천은 하는데, 제가 이런 거 인조가죽을, 인조가죽을 입을 때 단점이 뭔지 알려줄게. 단점이 뭐냐면 그냥 기본 자켓이야. 이것도 기본이긴 한데 인조가죽의 단점이 뭐냐면 아무리 좋은 폴리 원단을 써도요, 여기 이런 데 있잖아. 이런 데 막 여기 스티치 박힌 부분이나 뭐 이렇게 옷깃 부분이나 뭐 아무튼 이렇게 마찰이 자주 일어나는 부분이 정말 안 이쁘게 마모 상태가 일어나. 어, 인조가죽 마모.
승아이님
아, 인조가죽 갈라짐. 아, 구독 감사합니다. 이걸 보면 내가 왜 그러는지 알거든? 왜 이런 말을 하는지?
인, 마, 딱 이거야. 인조가죽을 입으면 이렇게 안 이쁘게 갈라져요. 근데 아까 말한 제가 십칠만 원에 살 수 있다는 그런 브랜드 있잖아. 요즘 그리고 정말 가격 대비 그 뭐지? 라이더 가격 대비 좋은 것들이 정말 많아. 굳이 로파이가 아니더라도 무신사에 있는 여러 개 브랜드 이십만 원 초반? 그, 그 아래면은 다 살 수 있거든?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렇게 갈라, 이렇게 갈라지면은 못 입는단 말이야, 진짜. 근데 이런데, 이런 리얼 레더 라이더는 입, 입다가 상처 나고 뭐 어떻게 돼도 그 멋으로 입을 수 있어. 진짜 가죽이니까. 그걸 뭐 aging, aging이라고 하는데 본인만의 그런 핏으로 aging 됐다고 해서 본인만의 딱 맞는 옷 그런 느낌을 입을 수 있는데 인조가죽은 그냥 답도 없어요. 갈라지면 버려야 돼. 그래서 웬만하면 평생 입을 거? 오래오래 입잖아. 한 삼, 사 년 입어요. 저런 거 하나 사면은 최소한 삼, 사 년. 데일리 피드백은 좀 이따 할게. 그래서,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그런 그 인조가죽보다는 리얼 레더 십만 원, 십이만 원 정도 더 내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음, 르메르 다음에 하는 건 모르겠어. 비바랑 로파이? 아, 그리고 또 하나 말해드릴 게 있는데, 비바 스튜디오 라이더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입은 게 이천, 그러니까 제가 스무 살 때 처음 입었거든요. 그러니까 구 년 전이야. 처음 나온 게 아마 이천구 년도? 이천구 년도 정도에 아마 비바 스튜디오 라이더가 나왔을 텐데, 그때, 그때부터 매물이 쭉 나, 꾸준히 나와서 지금 구 년, 구 년, 팔, 구 년 정도 꾸준히 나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중고나라에 매물이 진짜 많아. 비바 스튜디오 클래식 그리고 하드라이더 두 개 다 비바 스튜디오 중고나라에 매물이 정말 정말 많기 때문에 본인이 돈이 정말 없어. 십칠만 원 쓸 돈도 없어. 근데 가죽 자켓을 입고 싶어요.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중고나라에 검색을 해서 가죽 자켓 상태 좋은 걸로 구매하면 되긴 하거든. 근데 뭐 저는, 저는 솔직히 구-, 중고나라에서 매-, 상태 좋은 거 좀 저렴하게 사도 된다고 봐요. 아마 매물이 정말 많아서. 아무튼 이 정도 느끼, 이 정도 이유로 어, 레자 가죽은 좀 비추하고요. 그런 것들 있잖아. 그러니까 이런 거는 기본 디자인이잖아요. 기본 디자인, 기본 스탠다드 핏의 기본 디자인 이런 거는 리얼 레더 사는 걸 추천하고, 여러분들이 막 오버핏이 입고 싶어, 오버핏이 입고 싶고 이 막 페인팅 들어가고 막 특별한 디테일 있는 걸 입고 싶어. 그러면은, 그러면 그때 레자를 사도 돼. 레자는 어차피 싼 맛에 잠깐 뭐 일, 이 년 입다가 못 입, 못 입게 돼버리는 게 대부분이니까 오래 입을 자, 본인이 기본 스타일로 오래 입고 싶으면 리얼 레더를 추천하고요. 뭐 오버사이즈, 오버사이즈 라이더다, 아니면 좀 유행 타는 라이더다, 그런 거는 레자 사도 무방합니다. 하, 아무튼 이 정도 이유로 저는, 어, 인조 가죽보다는 리얼 레더를 더 추천합니다. 띵.